안녕하세요. 고모키친입니다. 오늘은 갈치조림을 할 건데요. 김장철 무가 진짜 달고 맛있잖아요. 제철 재료로 입에 착 붙는 맛난 갈치무조림을 만들겠습니다. 갈치는 제주 은갈치를 준비했어요. 홈쇼핑에서 주문했는데 손질이 잘 되어 있어서 좋네요. 해동한 갈치는 지느러미를 가위로 잘라줍니다. 비늘을 칼로 긁어냅니다. 생선 비린내 제거와 소화를 돕기 위해서 비늘을 벗겨주시는 것이 좋을 듯 합니다. 내장도 꺼내주세요. 검은 막도 벗겨냅니다. 쌀뜨물에 소금 한 작은술 넣으세요. 손질한 갈치를 넣어 씻어주겠습니다. 조금씩 남아있는 비늘도 씻어냅니다. 소금 넣은 쌀뜨물에 씻으면 비린 냄새를 잡는 효과가 있지요. 속에 있는 피도 긁어내고 씻어줍니다. 깨끗하게 씻어줍니다. 씻은 갈치는 채반에 가지런히 담고 소금을 솔솔 뿌려둡니다. 간이 잘 배어서 더 맛있겠지요. 조림 양념을 만들겠습니다. 고춧가루 3큰술, 양조간장 3큰술, 미림 2큰술, 멸치액젓 1큰술, 된장 1작은술 넣으시고요. 다진 마늘 1큰술, 다진 생강 1작은술, 통후추 갈아 넣고 양념을 섞어서 두겠습니다. 무는 길이로 반 갈라서 1cm 정도의 두께로 반달 모양으로 썰어주세요. 애호박도 무와 같은 모양과 두께로 썹니다. 썰은 무와 애호박을 그릇에 담고 소금 한 작은술과 물엿 1큰술을 넣어 잘 섞어서 20분 정도 절입니다. 간도 잘 배고 부서지지 않는 효과가 있습니다. 들어가는 야채를 썰겠습니다. 양파는 굵게 채를 썰고 대파는 어슷썰기하고 꽈리고추는 반 자릅니다. 홍고추 한 개는 어슷하게 썹니다. 냄비에 절여두었던 물을 담아주세요. 육수를 500ml를 부어서 20분간 중불로 끓입니다.
절인 애호박과 남아있는 무를 다 넣고 5분 끓입니다. 썰은 양파를 넣고 양념을 3분의 1 정도 넣어주세요. 대파도 반 넣으세요. 소금 뿌려둔 갈치를 위에 가지런히 담고 양념 바르고 그 위에 또 올려줍니다. 나머지 양념을 다 발라주시고 중약불에서 익힙니다. 프라이팬을 가끔씩 흔들어 주시면 밑에 담은 무가 타지 않게 고르게 잘 익힐 수 있습니다. 그릇에 묻은 양념도 육수로 헹궈서 넣으세요. 갈치가 다 익으면 반 자른 꽈리고추를 넣고 홍고추 썰은 것도 넣으세요. 뚜껑 덮어서 5분 더 익히겠습니다. 간을 보겠습니다. 저는 올리고당 한 바퀴 둘러줄게요. 취향에 따라서 안 넣으셔도 상관없습니다. 아주 맛있는 갈치무조림 다 되었습니다. 갈치는 지방이 많지만 담백하고 채소류와 궁합이 잘 맞아 오늘 넣은 무, 호박, 풋고추와 잘 어울리지요. 갈치는 1년 내 맛있지만 11월까지가 성수기인데 요즘 무가 달고 맛있어서 갈치무조림으로 만들었습니다. 밥도둑이란 말이 있지요. 갈치무조림도 밥도둑 맞네요. 촬영 끝나고 바로 밥 한 그릇 뚝딱 먹었어요. 여러분도 맛있게 만드세요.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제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주에 또 만나요.